<laughs> 자, 어, 목욕탕 두 개 지고 끝났는데, 어, 지금 그네도 설치해야 되고 할 거 많아. <laughs> 자, 그러면은, 어, 어디서부터 해야 되나? <laughs> 자, 굉장히 한 며칠 만에 지금 하는 거라서. <laughs> 어, 지금 마을이 엉망인데? 왜 그렇지? 이쪽에 뭐, 어, 이쪽에 뭐 물 안 줬었나? 어, 어, 물이 없나? 물 있는데? 토마토가 왜 이래? 음, 이쪽에 뭔가가 있었어 지금. <laughs> 다시 심자. 여기 다시 심고. 음, 아, 이렇게 다시 심어야 돼. 잠깐. 양배추 씨앗. 어, 이쪽에 왜 안 심어져? 어, 심어진다. 여기 원래 거름 있어가지고 더 잘 될 텐데, 그쵸? 자, 호박 같은 거 다 넣자. 지금 씨앗도, 어, 토마토 안 돼? 토마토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씨앗을 한참 심어야 돼. 지금 이백오십 개까지 심어야 되는데, 일단 빈자리는 다, 어, 안 돼, 안 돼. 왜냐면 토마토는 여기 넣으면 안 돼. 자, 넣고, 그리고 씨앗도 뭐 있지? 어, 밀, 밀 씨앗. 밀 씨앗하고 치유잎. 음, 또 뭐 있지? 초원. 이건 안 돼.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넣어야 되니까. 이거 다 불량이야. <laughs> 불량 토, 토마토 다 제거해야 되는데 이거. 아, 지금 자라고 있는 중이구나. 그치? 자라고 있는 중이야. 자, 밀. 어, 이쪽이 다 불량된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여기 무슨 일 있었어? 어, 여기 어떻게 된 거야? 다 지금 난리, 난리 났어. 아, 여기 지렁이한테 일 한번 시켜줘야겠다. 그치? 어, 나무 놀이터 퀘스트 하고 있었네. 그치? 자, 여기 지렁이한테 일 한번 시켜주자. 잠깐만. 그거 가야 돼. 그 경단. 슈퍼 경단 아직 안 나왔나? <laughs> 두 개. 잠깐만, 지렁이, 어, 여기다가, 여기다 하나 해주고, 경단. 경단 어디 갔어? 음, 주머니로 들어갔다. <laughs> 경단을 꺼내서, 어, 여기다 넣어주고. 지금 이백오십 개 될 것 같아. 그쵸? 여기다가 일단, 어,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이렇게. 일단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땅이 안 좋아서.
이쪽에 무슨 일이 있긴 있었어, 그쵸? <laughs> 일이 있었어. 아, 지금 이렇게 하면은 좀 안 맞긴 해도 어쩔 수 없어. 이백오십 개 빨리 먼저 씨 한번 저, 어, 채우자. 자, 이쪽 땅은 멀쩡해. 어, 여기, 여기만 해주면 되니까. 됐어. 그리고 자자, 일단. 밤에 뭐 하면 안 좋아. 어, 여긴 왜 그래 또. 여기 초원 하나 놔주고. 자, 우리 친구들이 다 자고 있어요 지금. <laughs> 내가 자리가 또 없어. 이쪽에 침대가 원래 있었나? 없었, 없었어? <laughs> 자, 자, 침대 만들자. 침대. 침대 이쪽에 한 두 개 정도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어, 며칠 안 했더니 또 헷갈려. <laughs> 자, 일단 침대 두 개 먼저 만들고, 어, 왠지 자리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우리 이쪽에 에다가 두 개만 놓자. 이게 원래 식당인데 잠자도 괜찮아. <laughs> 일단 여기서 자자. 어, 세 개나 있었네. 자, 꺼내고 세 개, 세 개 놓자. 어, 뭐야. 오케이. 두 개, 세 개 여기 놓고. 자, 여기 양배추하고 이런 거 다 넣어야 돼. 어, 넣고. 그 다음에 씨앗을 빨리 심자. 씨앗을 이쪽에, 음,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이제 밀씨앗을 이쪽에 좀 먼저 심고. 아직도 많이 남았어. 자, 밀씨앗. 여기, 여, 여기 밭을 갈아줘야 될 텐데. 자, 일단 빈자리 먼저.
일단 밀을 다 넣고, 어, 이쪽에, 음, <clears throat> 초원에는 지렁이들이, 지렁이가 원래 해주는 건데, 여기. 그치? 여기 친구들이 작업을 해놔야 우리가 이걸 심을 수 있을 텐데. 어, 여기서 먹는다. <laughs> 여기서도 먹는다, 그치? 어, 얘네 배고픈가 봐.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어, 원래 여기서 꺼내갔었는데, 양배추. 그쵸? 잠깐. 음, 양배추가 없나? 어, 다섯 개 있는데. 그쵸? 어, 빵도 넣어놓자. 먹으라고. 넣어놓고, 그 다음에 조개. 조개 이거 먹는 건데. 잠깐만. 어, 안 돼, 안 돼. 자면 안 되고. 아, 이거 요리가 안 된 거네. 그쵸? 어, 요리하라고 여기다 넣어놓자. 된다. 어, 요리하라고 넣어놓고. 요리할 수 있는 거를 많이 넣어놔야 돼. 그래야지 들이 요리를 한다고. 다 여기 들어와 있어. 어떻게. 음, 일단 밀 다 심자. 이 밀은 조건이 괜찮아서 아무데나 막 심어도 돼. 어, 이쪽에 자리 많은데. 아, 맞아. 수수. 어, 수수 많이 심어놨었네. <laughs> 수수. 이쪽에 자리 있었지? 일단 야채 먼저 심어놓고. 됐어. 그래도 자리가 부족해? 와. 어, 이쪽에 아직 많이 있다, 자리. 밀 심자 다. <laughs> 호박 심, 어, 호박도 심, 심을까? 호박 심자. 호박 심고. 자, 그 다음에 어딨어? 어, 밀. 오십 개만 더 심으면 되니까 금방 끝나.
자, 그 다음 또 뭐, 어, 자리가 없나? 이제? 이쪽도 자리가 없고, 여기 한 군데. 잘 봐야 돼. <laughs> 여기 심고, 어, 이제! 그렇지. 여기다. 가운데다 괜히 호박. <laughs> 또, 어, 이쪽에, 가만있어 봐. 여기 뭐가 자꾸 자란다, 이거. 너 뭐 심어놨었나봐. <laughs> 어, 여기 토마토 안 되잖아. 그치? 수수. 수수 심자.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오십 개 하면은, 어, 퀘스트 끝날 것 같아요. 마지막 아홉 개. 밀 심고, 음, 토마토 몇 개, 뭐 한, 토마토 여덟 개만 심으면 되겠다. 아, 이쪽에 자리 있다. <laughs> 자리 많네. 밀 씨앗. 여기다 밀. 씨앗이 없나? 이렇게 씨앗이 많이 모자르지? 어, 아, 여기 토마토 심, 심을 수 있죠? 잘됐다. 토마토 심고, 세 개. 자, 수북한 야채. 어, 자코. 자, 대농원이 완성된 것 같아요. 어, 드디어 과제를 완료했어요. 어라? 거목에서 엄청난 힘이 느껴져. 어, 거목을 살피러 가보죠. 자, 거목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엄청 커졌어요. 엄청 커졌어. 거목이 훌륭하게 성장했다. 굉장히, 어, 거목이 멋지게 성장했어요. 음, 왠지 감격스럽다. 자, 이제 섬에 노궁도 되살아나겠군. 부패와 바람도 겁낼 것 없겠어. 음, 이대로 나이를 먹으면 더욱 울창하고 훌륭한 거목이 될 거야. 아, 다 희망에 들떠 있어요. 히바방고님과 어서 이야기를 해야만 해. 히바방고님이 누구죠? <laughs> 드디어 수확제를 열 때가 됐습니다. 어, 오늘이 신생 몬조라의 탄생일입니다. 어, 자, 모두 지금까지 수고 많았다. <laughs> 자, 고생했어. 음. 이제 마을에 먹을거리가 풍족해졌습니다. 자, 목표는 대농원 투 컴플리트.
음. 자, 완료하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음, 약속했던 수확제를 당장 열자고 얼굴에 쓰여있네요. 자, 후니 씨에게 부탁이 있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 어, 사람들의 부탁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수확제에 앞서 뭔가 마음의 준비를 하죠. 자, 수확제가 있나봐. 그쵸? 어, 여기 아직 지렁이, 아, 나무. 자, 여기 복잡하니까, 어, 일단 나무 하나 부시고. 자, 이제 도토리로, 도토리로 이렇게 나무를 심을 수 있어요. 어, 어, 잠시만. 요거 없애. 요거 없애고. 자, 중간에다 이제 그네를 하나 놔줄게요. 여기다가 그네. 오케이. 천연 그네. 어, 우와. 자, 하트 엄청 많이 나와. <laughs> 우리 빌드업 다 했죠? 자, 하트 다 먹고. 다 좋아하고 있어요. 어, 누가 탔어? 이런. 그네는 꼬, 꼬맹이한테 양보하지. 자기가 타고 있어. <laughs> 좋아. 자, 그리고 이쪽에 빈자리가 아직 많은데, 어, 일단 놔둬도 돼. 자, 어, 오케이. 샤워 한번 하고 가. <laughs> 됐어. 이쪽에 이제 퀘스트가 또 있죠. 더 이상 뭐 건물 질 거는 없잖아. 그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그리고 이제 차코한테, 음, 호박 씨앗을 키워보죠. 어, 키웠는데? 어, 뭐야. 호박 씨앗을 정말, 정말로 찾아올 줄이야. 아, 이제 퀘스트가 이제 됐네. 어, 후니의 만들기도 결실을 맺을 터. 자, 호박 씨앗을 심어 우선 하나만 발아시켜보죠. 오케이. 호박 씨앗이 없나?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돼. 호박을 하나 캐서, <laughs> 아, 여기 있다. 어, 다행히 있어. 호박 씨앗. 자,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어, 물을 길어와서 뿌리고. 자, 가서 물 좀 넣어줘, 얘들아. 어, 좀, <laughs> 좀 이게, 어, 과일이 좀 너무, 어, 듬성듬성 놔줬어. 깔끔하게 했어야 되는데, 그치? <laughs> 처음에 이거 짓는 걸 잘 몰라서 그랬어. 자, 수령. 이거 원래 자기들이 다 챙겨 넣어야 되는 건데. <laughs> 그래도 음식을 한다. 그치? 저, 꼬맹이하고 여자 아가씨가. <laughs> 아줌마 아니래. 아가씨가 지금 하고 있어. 어, 어, 누가 탔다. 야, 지렁이가 길, 어, 뭐야? 그네 타는 거야? 야, 너 나와. 마침내 마을 안에 나무가 자랐어. 자, 왠지 좋은 냄새가 나. 생기는, 어, 오케이.
혼자 놀기. 자, 그, 뭐야, 저기 나 기왕 이렇게 된 거 푸른 숲을 만들고 싶어. 어, 슈퍼지랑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거라고. 음. 자, 특별한 먹이를 고안해줘. 뭘 먹고 싶은 거야? 어, 달성. 음, 레시피. 뭐지? 숲 경단. 어, 뭐야, 더 큰 건가 봐. 오케이. 자, 그럼 숲, 숲 경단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어, 몬스터. 야, 몬스터 죽이고 가자. 우리 마을을 해칠 순 없어. 어떻게 저는 건데? 이것들이, 아니, 이것들이. 자, 가시가 좋죠? 효과가 좋아. <laughs> 자, 들어오지도 못하고 다 죽죠? 네. 아주 좋아요. 자, 만세, 뭐지? 아, 호박 씨앗에서 싹이 자랐어요. 호박은 영양도 풍부하고 구우면 맛있는 요리가 된다고 해요. 오케이. 음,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연구 중이랍니다. 음, 고스트한테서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어. 어, 그 녀석이 섬을 개척해 다양한 물건을 만들었지만 자, 섬의 절망을 퍼뜨리는 사악한 존재가 되었다고 하더군. 자, 아직 비밀이 더 있을 것 같단 말이지. 자, 달성. 어, 이쪽에, 어, 양, 양배추 먹어. 자, 배고프니까 조개 두 개 먹고 씨앗 심자. <laughs> 자리 많이 남네.
어서와.
자, 심어놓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 다음에 퀘스트 하자. 자, 후니, 농원도 순조롭게 발전하고 있으니 이제 수확제도 머지않았군. 어, 내가 자네에게 할 부탁. 이제는 이미 눈치챘을 테지. 자, 종을 울려. 슬슬 빌더의 종을 울려 달래요. 음, 잘은 모르겠지만 그런 예감이 들어. 자, 미래가 있는 이들이 많을 터. 모두의 부탁을 들어주고 만들기 능력을 향상시키게나. 오케이. 자, 만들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어. 음. 예. 어, 아직도 촌장이 되고 싶어해. <laughs> 이, 얘 누가 좀 촌장 좀 시켜주세요. 계속 하고 싶어해. 어. 안 된다. 어, 이번엔 마길이가. 어, 마길공. 어, 수염이 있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다. <laughs> 자, 껍데기에서 탈피한 뒤에 다시 도전하도록 해라. 어, 되게 무시당해. 어, 다음에, 아직 다음에 하면 안 될까요? 네. 마길공 녀석, 마길공. <laughs> 네. 난 앞으로도 촌장이 될 수 있게 더욱 노력할 걸세. 오케이, 달성. 자, 아저씨 촌, 촌장은 다음에 하세요. 어, 다 싫대요, 아저씨. 자, 그 다음에 빌드업 다 했, 했는 것 같은데? 어, 뭔데 니들은 또. 자, 어, 너한테 부탁할 게 있었는데 어떻게 한 거야? 음, 특히 여자들이 나서야 하는 시대래. 어, 너무 나서지 마. <laughs> 전용방이 갖고 싶어. 어, 리즈가 전용방이 갖고 싶다고 합니다.
자, 알았어. 표지판 걸고, 어, 개인실을 만들어줘. 이름 표지판에 내 이름도 꼭 써줘야 돼. 알았어. 자, 개인방을 만들어주자. 이제 개인방을 만들어줄 수 있나봐요. 음, 방벽에 이름 표지판을 놓고 이름을 쓰면 방은 그 사람의 것이 된다. 오케이. 나만의 방을 부탁해. 알았어. 리즈 방을 한번 만들어줘 봅시다. 음. 자, 씨앗은 다 남기지 마. 어, 다 심었네. 이쪽에다 또 심자. 씨앗 세 개. 어, 또 왔어. 퀘스트. 기다려. 야, 니들 너무 서두르는 거 아니야? 리즈 방부터 만드십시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리즈 방을 어디다 만들까? 음, 저쪽은 너무 높아 이제. <laughs> 리즈 방을 이 층에다 놓을까? 이 층에다 해줄까? 잘 보이게. 자, 일단 나무도 없고 뭐 해야 될 게 많네. 그러면 이거, 어, 이건 뭐였지? 세계수의 잎. 음, 다음에 알아보도록 하고. <laughs> 너무 많아. 뭐가 이렇게 많지? 이거 뭐야? 사진 조각상은 뭐야? 언제 먹었어? 자, 꺼내봐. 어, 이거 조각상 어떤 노스, 어휴, 사신의 조각상이야. 잠시만, 여기다 하나 놔보자. <laughs> 자, 이거 하나 놓으면은 왠지 분위기가, 어우, 사신 이거 좋은데? <laughs> 이거 어디서 먹은 거야? 며칠 돼가지고, 아, 저, 어, 잘 모르겠어. 어디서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어, 자, 화장실 두 개 충분하고. 자, 하나씩 합시다. 어, 리즈 방 먼저. 리즈 방. 그러려면 이 층 방이 필요한데, 어, 우리 나무 벽이 있나 봅시다. 어, 스물세 개 있다. 꺼내고, 그 다음에 스물세 개는 택도 없을 것 같고, 한 오십 개만 더 만듭시다. 자, 나무 벽. 아이고. 자, 한 오십 개 정도 더 있으면은 방 하나 만드는 건 괜찮, 어, 칠십 개면 되지. 됐어. 어, 이쪽에. 요, 여기, 여기서 이 층으로 가자. 괜찮지? 오케이. 자, 리즈의 방을 만들어 봅시다. 아이고. 꼬맹이니까, 어, 너무 안 커도 돼. 그렇죠? 자, 세 칸.
이렇게 해서, 아, 우리 지붕 아직 못 만드나? 지붕이 하나도 없는데. 자, 이렇게. 어, 벌써 다 썼어? <laughs> 한 백 개. 오십 개 더 있을 것 같아. 오십 개 정도. 어, 이게 좀 가린다, 그쵸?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앞쪽이 잘 안 보여. 그냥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사탕수수 엄청 많어. 자, 다 갈아버리고. 사탕수수도 넣어놓으면, 어, 이제 사탕을 만들겠지. 자, 그 다음에 나무로 몇 개 만들어? 한 사십 개? 어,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구십 개 만들어. 자, 구십 개 만들고, 그 다음에 문도 하나 있어야 되겠죠? 문도 있어야 되고. 자, 오케이. 됐어. 어, 애들 다 잔다. 우리 또 자고 일어나, 자고 일어나자. <laughs> 밤에 하면은 이게 좀, 어, 뭐랄까, 무서워. 그, 센 놈 나와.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다시. 어, 올라가려면 또 저거 있어야 되잖아. 어, 계단. 그쵸? 계단 있어야 돼. 이쪽에 좀 진흙으로 채워줄게요. 음. 계단 만들려면 여기 좀 있어야 돼.
어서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땅을 좀 맞춰주고.